자, 일단 그냥 보면 전기차 차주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내용인 것 같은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숫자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저는 이 숫자가 공개되면서 더 큰 문제 제기가 있을 걸로 보이고요. 그래야만 하는 이유도 충분합니다. 이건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벤츠도 배터리 제조사를 모두 공개했는데 이것도 지금 이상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대로 가면 전기차를 넘어서 브랜드 전체에 타격이 갈 수도 있을 걸로 보여서 오늘은 전기차 보조금의 문제점과 벤츠가 공개한 배터리 브랜드가 왜 문제가 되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정부에서 보조금 지원을 끊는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보니까 전기차 충전기 있죠. 충전기도 설치 보조금을 정부에서 지원하는데 화재 위험이 있는 충전기에는 정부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겠다는 내용인 겁니다. 앞으로는 화재 예방 기능이 있는 충전기에만 보조금을 지원한다는 건데 이게 그렇게 개운한 말은 아니죠. 왜냐면 이건 반대로 말하면 화재 예방 기능이 없는 충전기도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결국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친환경차 보조금이 빠르게 개편되어야 하는 이유와도 연결되는 건데요. 여기서 충전기에 화재 예방 기능이 있어야 하는 이유는 뭐냐? 과충전으로 인한 화재를 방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방식은 간단합니다. 전력선 통신 모뎀이 없는 충전기가 화재 예방 기능이 없는 충전기로 분류되거든요. 이 통신 모뎀이 있으면 배터리 충전 상태 정보를 충전기가 받아서 자체적으로 과충전을 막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과충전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문제는 이 기능이 없는 충전기에 올해만 무려 740억 원에 달하는 예산이 투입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조금을 끊겠다는 것도 내년부터 새로 설치되는 충전기부터 적용되는 말이고, 이건 결국 기존에 설치된 충전기 중에 화재 예방형이 아닌 충전기들은 여전히 과충전으로 인한 화재 위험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의문을 품을 수 있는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왜 처음부터 화재 예방형 충전기 위주로 보조금을 지급할 생각을 하지 않았냐? 둘째, 이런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걸 기존엔 몰랐던 건가? 셋째, 만약 이 정도로 큰 화재 사고가 없었다면 계속 묵인하고 있었을 건가? 이런 거죠. 이건 이제 친환경차 보조금 비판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친환경차 보조금의 이상적인 역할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전기차 구매 보조금은 미국이나 유럽처럼 무역 장벽 같은 역할을 할 수는 없겠지만 간접적으로 비슷한 역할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했었죠. 국내 기업, 국내 기술 배터리를 위주로 지급하고 이렇게 해서 간접적으로 기업 간 가격 경쟁을 부추기고 최종적으로는 보조금 없이도 전기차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구매 보조금이 해야 할 역할이라고 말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비자들은 안정화된 가격으로 전기차를 살 수 있게 하고 제조사들은 그 기간 동안 기술 발전을 이뤄냄과 동시에 원가 안정화를 통해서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을 치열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이건 또 현대기아차 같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전기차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들 중에 우리 기술을 활용하는 곳들도 같이 성장했어야 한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방향이라고 설명했었습니다. 충전기 보조금은 가장 중요한 게 유지 보수였습니다. 기존엔 설치만 하면 보조금을 줬고 이것 때문에 충전기 고장이 심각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실제로 차주들 사이에서도 충전기 고장을 경험하는 차주들이 많다는 조사 결과가 있을 정도잖아요. 전기차를 매일 타지 않고 시승차로 타는 저희마저 충전기 고장이 잦다는 걸 알 정도면 이미 얘기가 끝난 겁니다. 전기차 차주들이 테슬라 슈퍼차저를 부러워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래서 충전기 보조금 같은 경우는 설치할 때 50% 정도를 주고 2년 뒤쯤 유지보수 점수를 매겨서 합격점을 받으면 25%를 주고 5년 뒤쯤 다시 점수를 매겨서 합격점을 받으면 나머지 25%를 지급하고 이런 식으로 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화재 예방 기능이 있는 충전기냐, 즉 더 안전한 충전기가 맞는 것이냐는 것도 보조금을 지급할 때 충분히 따져봤어야 하는 거고, 이건 반대로 말하면 안전한 충전기가 맞는 건지 제대로 검증한 게 맞냐 이런 비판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미 친환경차 보조금 예산이 2021년에 1조 원을 넘었고 2022년에는 2조 원 가까이였는데 지금까지 이 예산이 제대로 쓰였냐, 이건 여야를 떠나서 모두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란 거고요. 지금 자동차 제조사들은 배터리 제조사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좀 의문입니다. 이것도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배터리 제조사를 숨겨왔냐는 겁니다. 그렇지 않죠. 진짜 이름 모를 중소업체면 모를까 현대기아차는 우리 배터리뿐만 아니라 CATL 배터리도 쓴다는 걸 모두 알고 있었고요. KGM은 BYD 배터리를 쓰고 BMW는 우리 배터리를 쓰고 이런 정보는 이미 출시 전부터 이슈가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소리는 결국 다른 제조사들은 굳이 배터리 업체를 숨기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면 전기차는 특히 배터리 브랜드와 배터리 종류와 배터리 스펙이 그 전기차의 전체적인 스펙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건 사실 당연한 얘기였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아예 제조사들이 한 번 더 모델마다 세부적으로 배터리 브랜드와 종류를 공개하면서 몰랐던 분들까지 알게 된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좋은 게 맞긴 합니다. 이것도 지금 마냥 화재 원인이 배터리 때문이라고 몰아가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소비자들 입장에선 불안하잖아요. 배터리가 문제든 차가 문제든 어쨌든 화재 그 자체가 불안한 거고, 하필 이건 화재 벤츠에 중국의 파라시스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다고 하니 소비자들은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걸 자발적으로 공개하는 회사들은 우리는 중국 배터리와 무관하다 라는 걸 표현하거나 중국 배터리를 쓰더라도 우리는 파라시스처럼 이름 모를 업체의 배터리를 쓰는 건 아니니 안심해도 된다, 이걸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는 벤츠도 분명 CATL 배터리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왜 뜬금없이 파라시스 배터리가 등장했냐, 이게 우선 첫 번째 쟁점이라고 보는 거죠. 이 화재가 난 파라시스 배터리를 장착한 벤츠가 5600대에 육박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인 건 왜 굳이 그것도 벤츠에 이런 배터리가 들어갔냐는 거겠죠. 자, 우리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볼까요? 중국산 배터리, BYD나 CATL 배터리를 자동차 제조사가 쓰는 이유는 뭐다? 가격이죠. 기본적으로 중국 배터리 제조사들은 LFP 배터리에 특화되어 있고 LFP 배터리는 상대적으로 생산 단가와 공급 단가가 저렴하고, 이 소리는 보통 대중 전기차나 저가형 전기차에 유리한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KGM을 비롯해서 저렴한 가격이 무기가 되어야 하는 전기차에 BYD나 CATL 배터리가 많이 쓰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1억 원이 넘는 벤츠에 중국산 배터리가, 그것도 파라시스 배터리가 들어갔냐, 이게 참 의문이란 거죠. 일단 여기서 구분을 해야 할 건 EQE에 들어간 건 파라시스의 NCM 배터리입니다. LFP 배터리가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보통 중국 제조사 배터리를 쓰는 차들은 대중 브랜드거나 저렴한 가격이 필요한 모델이거나 아니면 아예 폴스타나 볼보처럼 중국 기업 지분이 많아서 이들하고 협업해야 하는 게 아니면 굳이 중국 배터리를 쓸 이유가 없다는 거죠. 벤츠도 차라리 지분 구조에 있는 지리 자동차와 협업을 해야 하고 그것 때문에 관련 배터리가 들어갔다면 모르겠지만 파라시스는 딱히 이해관계가 없죠. 심지어 엔트리 모델도 아니고 상위 모델에 이 배터리가 쓰였습니다. EQE 라인업은 물론이고 플래그십 모델인 EQS 350 모델에도 이 배터리가 쓰였다고 하잖아요. 적게는 9,200만원에서 1억 4천만원을 넘나드는 차들입니다. 아니, 벤츠라는 회사가 원래는 어떤 회사였나요? 명품 엔진이 자랑거리고 이게 곧 마케팅이 되던 회사 아닌가요? 그런데 전기차로 넘어왔다고 해서 이래도 되냐는 거죠. 전기차한테는 배터리 팩이 내연기관차로 치면 엔진만큼 중요한 건데 대체 왜 이런 거냐? 이게 쟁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배터리 종류와 브랜드를 문제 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큰 화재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실 내연기관차도 마찬가지로 만약 중국 엔진을 써요. 그런데 사고가 없대요. 그럼 팔아도 되죠. 문제도 안 되고요. 그런데 지금 이건 큰 화재 사고가 났고 차라리 그냥 국내 기업 배터리로 인한 화재였으면 오히려 간단합니다. 자동차 회사 잘못이냐, 배터리 회사 잘못이냐, 차주 과실이냐 이런 걸 위주로 따지고 쟁점도 이쪽이 대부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지금 전혀 생각지도 못한 파라시스라는 낯선 이름이 등장했기 때문에 왜 벤츠가 이 배터리를 장착했고 무슨 이유로 언제부터 이 배터리를 장착하게 된 건지까지 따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화재 발생 원인에는 자동차가 있고 화재 발생 이후 이 화재가 크게 번지게 된 이후에는 스프링클러 같은 소방시설 문제 관련 비판과 개선에서 끝날 수 있었던 일이 파라시스라는 이름이 등장하면서 전기차 배터리 전수조사 여론까지 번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차도 아니고 그 중에서도 벤츠 1억 원이 넘는 전기차에 왜 이 배터리가 들어간 건지를 벤츠가 설명해야 하는 이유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왜? 예컨대 아이오닉 5나 EV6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면 얘네는 어떤 배터리가 들어가는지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요. 참고로 EQE에는 해외에서도 화재 사례가 꽤 있었고요. 이번 우리나라 화재 사고도 마찬가지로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글로벌 언론사들도 다루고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유난 떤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